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이다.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그를 영접하시고 순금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셨나이다. 그가 생명을 구하매 주께서 그에게 주셨으니 곧 영원한 장수로소이다. 주의 구원이 그의 영광을 크게 하시고 존귀와 위엄을 그에게 입히시나이다. 그가 영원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시나이다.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왕의 손이 왕의 모든 원수들을 찾아내며 왕의 오른손이 왕을 미워하는 자들을 찾아내리로다. 왕이 노하실 때에 그들을 풀무불 같게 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삼키시리니 불이 그들을 소멸하리로다. 왕이 그들의 후손을 땅에서 멸하며 그들의 자손을 사람 중에서 끊으리로다. 비록 그들이 왕을 해하려 하여 음모를 꾸몄으나 이루지 못하도다. 왕이 그들로 돌아서게 하며 그들의 얼굴을 향하여 활수를 당기리로다. 여호와여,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찬송하게 하소서. 아멘. 네, BC 930년, 934년, 뭐 그때쯤의 일이었습니다. 이제 다윗의 군대는, 다윗과 그 군대는 그 아주 가장 중요한 전쟁을 치러야 했습니다. 그게 어떤 전쟁이냐면 이제 <clears throat> 거기에 이제 그 모압이랑 암몬의 연합군이랑, 그 모압이랑, 예, 암몬이 아니죠. 같은 그 연합군이 있어요. 거기 가장 강력한 국가 아람과 모압 군대입니다. 아람과 모압 군대, 아람과 모압의 연합군이랑 전쟁을 하러 갔어야 됐어요. 우리가 앞전에 읽은 20편의 시는 전쟁을 하러 갈 때 이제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런 시였습니다. 오늘 21편의 이 시는 이 가장 치열한 전쟁, 뭐 도저히 정말 그 군대를 이길 수 있을까? 그 근동의 가장 강력한 두 국가였어요. 두 국가가 이제 연합군을 이루어가지고 다윗의 군대랑 싸웠는데 과연 이길 수 있을지 전혀 확신할 수 없는 그런 강력한 군대랑 싸움을 해서 이게 승리하고 이제 개선할 때 쓴 시가 바로 이 시편 21편의 시입니다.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다윗은요, 그 전쟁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뭐 외교적으로 화친을 맺거나 뭐 결혼해가지고 뭐 평화협정을 하거나 그럴 수 있잖아요. 다윗은 그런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이게 약속의 땅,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주신 땅이 이렇게 정확히 그 경계가 있어요.
근데 그 경계에서 이방인들을 몰아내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제 다시 회복하는 것, 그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땅, 약속의 땅을 다시금 이렇게 본래 모습으로 이렇게 회복하기 위해서는 그 주변 국가와 다 전쟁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역대상 18장, 19장, 20장까지 전쟁에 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역대하 20장에 있는 전쟁에 관한 이야기가 바로 오늘 읽은 우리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승리하며 그 아주 가장 치열한 전쟁. 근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네, 전쟁을 하기 위해서는 그 군인들이 훈련도 많이 하고, 그리고 무기 다루는 그 고도의 기술도 배우고, 또 전술 훈련도 하고, 그리고 그들이 모든 무기 체제를 강력한 무기 체계를 갖추는 거예요. 원래 전쟁을 할 때는. 우리나라가 지금 군사력이 세계 5위입니다. 5위로 랭크가 돼 있어요. 예, 우리 알고 계시겠죠? 이제 첫 번째는 미국이고, 예, 두 번째 나라는 중국, 러시아, 그 다음에 인도예요. 인도가 네 번째 나라고, 그 다음 우리나라가 다섯 번째입니다. 예, 할렐루야. 우리나라가 다섯 번째 국가예요. 전 세계 그 군사력에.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강력한 무기체계를 갖추었습니다. 근 10년 동안에 어마어마한 무기체계를 지금 갖췄어요. 이제 우리나라 기술력을 가지고 전부 다 우리가 개발해서 만든 무기체계로 이렇게 이 세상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어떤지 아십니까? 그렇게 한다고 이 나라가 보호를 받는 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시편 20편에 말씀한 것처럼 그러한 강력한 군대가 있고 강력한 무기체계가 있어도 누가 우리를 보호하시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전쟁의 승리는 어디서부터 오는 것이냐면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씀하는 것은 그것이죠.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사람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제 전쟁을 이렇게 수행하고 돌아올 때 다윗은 기뻐하고 기뻐하면서 그 영광을 누구에게 올려드리는 거겠습니까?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게 시편 21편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로다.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고 입술의 요구를 하나님께서 거절하지 않으셨습니다. 이렇게 시작하면서 맨 마지막은 여호와여 주의 능력으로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높임을 받으시도록 그렇게 기도하는 것으로 이 시는 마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모든 신앙의 승리, 우리 가정의 승리는 하나님께 오는 것인데 우리가 열심히 노력도 합니다. 애도 쓰고 힘도 씁니다. 그리고 우리 자손들도 참 참으로 잘 되기를 바라면서 이렇게 교육도 시키고 여러 가지 일을 하지만, 그러나 그 모든 아름답고 복된 일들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우리 한 구절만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자, 우리 6절. 자, 우리 3절 먼저 읽어볼게요. 3절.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그를 영접하시고 순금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셨나이다. 주의 아름다움, 이게 누가 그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복으로 우리를 영접해 주시고 순금의 관을 우리 머리에 씌워 주신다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하시는 것이냐 하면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에게. 그 얘기를 하는 거죠. 네, 군대를 의지하고 병거를 의지하고 어떤 전술 전략을 근본적으로 그걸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에게 아름다운 복으로 영접해 주시고 순금의 관을 그 머리에 씌워 주신다고 했습니다. 6절도 봅시다. 6절. 그가 영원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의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시나이다. 영원토록 지극히 큰 복을 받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앞전에 읽었던 시편 20편과 21편의 말씀은 이제 연결되어 있는데, 20편은 전쟁을 나갈 때 세상의 어떤 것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 의지하겠다고 하는 그런 강력한 믿음을 가지고 전쟁을 나갔던 것이고, 21편은 승리하며 돌아오면서 이제 뭐라고 말하냐 하면 영원한 복이 우리에게 있다. 예, 하나님이 아름다운 복으로 우리를 영접해 주셨고 이제 영광의 관을 우리 머리에 씌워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요즘에 기후 변화가 굉장히 심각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기상이변이라는 말 더 이상 쓰지 않습니다. 기상이변이라는 말은 이제 없어져 가고 있어요. 이변이 아니라 기후 변화예요. 예, 이제는 이게 뭐 일시적으로 일어나는 현상이 아니라 앞으로 더 심각하게 이루어질 것이다. 기후가 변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도 이제 기후 변화 이제 한복판에 있어요. 여러분 이제 우리나라의 동태 같은 거 잘 잡히지 않습니다. 예, 옛날에는 동태가 가장 흔한 생선이었는데 이제 다 북쪽으로 도망갔어요. 더워가지고. 오징어도 이제 잡히지 않습니다. 오징어 배들 다 없어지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일이 있어서 속초에 갔다가, 강릉에 갔다가 우리 몇몇 목사님들이랑 온 김에 오징어 좀 몇 마리 사가지고 갑시다. 그래서 말린 오징어 사러 갔다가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오징어 말린 거 몇 마리가 아주 황금 오징어예요.
예, 그렇게 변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유럽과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전에 없던 뭐 기상 관측 이래로 최고 더운 여름이 매년 계속되고 있습니다. 올해는 벌써 40도가 넘는 아주 그냥 뭐 가마솥처럼 되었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스위스, 오스트리아 카린시아라고 하는 지역은 4월에 30도가 넘었는데 4월에 30도가 넘은 적은 이제 100년 전에 한 번 있었대요. 100년 전에. 근데 4월에 30도가 넘을 수 있겠죠. 있는데 이틀 후에 눈이 왔대요. 폭설이 쌓여가지고 30도가 넘었다가 이틀 후에 30도가 다 떨어진 거예요. 눈이 온 거예요. 폭설에 휩싸인 거예요. 그런 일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기상이변은, 이 기후변화는 점점 더 극심해질 거다. 이게 앞으로 더 좋아질 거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점점 더 극심해질 거다. 또 여러분, 지금 이 세계는 이제 이전에 50년 동안 이 지구는 이상하리만큼 평화로웠어요. 인류 역사에서 가장 평화로운 시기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50년간. 이상하리만큼 평화로웠어요. 근데 이제 이 이상하리만큼 평화로운 시대가 지금 지나가고 있다. 그런 예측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평화의 시대가 가고 이제 여러 가지 분쟁과 어려움이 이제 우리에게 닥쳐올 것이라는 예측이 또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도 알아요. 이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도 굉장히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정말 세상에 종말이 오고 있나? 예, 그 인류 역사의 끝이 오고 있나? 뭐 이런 불안한 마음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찌할 수 없는 거죠. 여러분, 우리와 우리 자손들, 우리 가정들을 지켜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네, 하나님이 우리를 평안에서 평안으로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어떤 시험이 닥쳐오고 어떤 문제가 닥쳐올지라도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할렐루야. 예, 아름다운 복으로 우리를 영접해 주시고 하나님의 그 이름으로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그 하나님, 우리의 보호자, 우리의 인도자, 우리의 공급자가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전에 그 스위스에서는 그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스위스에서 어떤 순교하시는 분이 이제 화형을 당하는데 <clears throat> 재판관님 잠깐 볼 수 있겠습니까? 재판관님 이제 앞으로 잠깐, 재판관님 저는 어떤 두려움도 없습니다. 저는 지금 너무나 평안합니다. 재판관님의 손을 제 심장에 대보십시오. 그리고 제가 평안하다는 것을 알게 되면 재판관님도 꼭 예수를 믿으십시오. 그래서 재판관이 손을 가져다가 심장에 가슴에 갖다 이렇게 손을 댔는데 원래는 죽음을 앞둔 사람들은 심장이 빨리 뛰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긴장하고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너무나 평화로운 모습. 심장도 너무나 평화롭게 뛰고 있고, 그래서 재판관이 그런 너무나 큰 감동을 받았다고 그런 이야기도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평안에서 평안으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영원한 날까지 우리에게 복을 베푸시고 영원한 날까지 우리를 평안으로 지켜주시는 분. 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아무것도 근심하지 말고, 우리 뭐 그런 얘기하더라. 근심에 거의 70%는 아무 쓸모가 없는 거래요. 들의 백합화를, 공중 나는 새를 보라. 들의 백합화를 보라. 예, 하나님 먹이시고 기르시거든. 하며 너일까 보냐. 예, 너 키를 한 자나 더하거나 뺄 수 있느냐. 예, 너희가 머리털을 뭐 더 나게 하거나 뭐 적게 그럴 수, 우린 다 그런 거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어찌하여 염려하느냐. 너희가 할 수 없는 인생들인데 무엇 때문에 근심하느냐. 오늘의 내일 일을 위하여 근심하지 마라. 예, 내일 일은 내일 근심하게 하라. 이렇게 돼 있는데 사실은 내일 일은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평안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평안, 천국의 평안이 우리 심령에 충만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시고 아름다운 복으로 영접해 주시고 순금관을 머리에 씌워주시며 영원한 지극한 복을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뻐 찬양하고 있습니다. 오늘 광야라 할지라도 산림으로 뒤바꿔 주시고 향꽃이 피고 향기가 나고 열매가 나는 은혜로운 역사가 하나님께로부터 임하고 있습니다. 우리 위하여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